고민을 해보겠다고 했지만은 사실 이 산업부와 환경부의 입장이 지금 맞아 들어가지 않고
재활용 업체가 굉장히 영세해가지고 어, 실제적으로
국민의힘 허은아 수석 대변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.
이 어망이나 농업용 비닐, 비닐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처럼 이게 바다나 땅에 버려질 가능성이 높은 품목에 대해 가지고는 고민을 해보겠다고 했지만은 사실 이 산업부와 환경부의 입장이 지금 맞아 들어가지 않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런 생분해성 플라스틱 처리의 어, 문제점을 저희가 파악했기 때문에 이런 논의의 자리를 통해 가지고 적절한 해법이 나왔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
그런데 그런 중요성에 비해서 별로 그렇게 관심을 끌지 못하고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. 울산에 이런 연구센터가 있다는 것조차도 모르는 분들이 태반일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만큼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소홀했다, 무관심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, 이제 더 이상 늦기 전에 지금이라도 친환경 플라스틱 소재들을 개발해내고 그것이 잘 활용되고 리사이클링을 통해서 선순환 구조를 이룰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과제일 것입니다.
원료 생산을 자체적으로 국산화를 하겠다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실상 피엘에이와 피비티는 아직 섬유계의 어, 자식들입니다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
이어도 소비자가 인지하기 어려운 경우에 결국은 분리.
하지만 현재 이러한 부분들이 어, 재활용이라는 역점을 정책에 기반했을 때 기업들이 벌써 시장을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이러한 어떠한 혼동, 야기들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해외 기업은 기업들이 알아서 할 수 있는 어, 구조가 있는 반면에 국내에서는 기업과 정책과 규제와 어떠한 상생 구조 안에서 이 친환경 어, 플라스틱이라는 경제순환을 만들 수 있을지는 고민이 매우 필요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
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. 우선.
어, 일반적인 연구 기술 개발 과제들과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요즘에 과학기술 정책을 할 때 많은 경우가 이제 연구자들이 중심이 되어서 연구자들이 기획을 참여를 하고 bottom-up 형태로 어떤 과제를 만들거나 아니면 국가기술 개발을 진행을 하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어쩌면 이 경우에는 정말 똑똑한 top-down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.
소각을 할 때 지금 다이옥신이나 이렇게 독성이 나오는데, 특히 생분해성 플라스틱은 이 소각할 때 기존 플라스틱보다 오히려 독성이 적기 때문에 에, 퇴비화되거나 자연에서 분해되는 것 이외에 소각으로도 어, 생분해성 플라스틱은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에 에, 그런 측면에서 이 생분해성 플라스틱의 생산 기술, 어, 분해가 잘 되는, 그 다음에 퇴비화가 잘 되는 데 있어서 이 기술들, 그리고 소각할, 소각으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도 어, 생분해성 플라스틱이 기존 플라스틱보다는 훨씬 유리하다라는 측면에서 조금 더 우리가 기술적으로 복합적인 좀 연구 개발이 필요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아, 그리고 그
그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생분해 소재 개발 기술이 전 지구적으로 굉장히 필요하고 수요가 많은 기술인 것 맞습니다. 다만 어, 우리나라의 경우에 자원순환의 여건, 환경이 매우 독특한 환경이기 때문에 국내에 이 생분해 수지를 어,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좀 재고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정부는 좀 기업하고 같이 이런 방향으로 모색을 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외국의 그 수출 또는 각국의 지원 음, 측면에서라도 우리나라에서 성공의 사례, 레퍼런스를 만들어서 이게 필요한 나라에 진출하는 것들을 좀 같이 이, 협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이, 이, 일회용 플라스틱을 줄이고 뭐 사, 재사용을 하고 이렇게 해도 어, 결과적으로 어, 쓰레기로 나올 수밖에 없고
이 두 번째 차등화하는 것이 실질적인 어가 닿지 않을 것 같거든요. 네, 그래서 정책 그 재활용 어, 정도를 높일 수 있는 어떤 그 강화 방안도 함께 고려를 하고 계신지, 그렇지 않다면 같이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여쭤봅니다.
사실 쓰레기 봉투, 음식물 쓰레기 봉투 이런 것들은 사실 어, 지금 현재 있는 프로세스 상에도 음식물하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따로 분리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그러한 소재들만 어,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한다 하더라도 어, 우리 사, 우리가 가진 사회에서 어, 이 오염을 줄여나갈 수 있는 첫걸음으로 해서 시, 실천해 나갈 수 있는 방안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동참, 에, 정부 정책의 변화 이런 걸 분리수거하는데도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분리수거나 나중에 재활용 직전에.
박대수!
화이팅!
또 얼굴 꼴보기만.
<laughs>
감사합니다.